안녕하세요, 박진호입니다. 오늘 드디어 여자 프로농구가 개막했습니다. WKBL 2022-23 신한은행 쏠 여자 프로농구. 인천 도원체육관에서 신한은행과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 KB스타즈의 경기가 열렸는데 84대 77, 2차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신한은행이 이겼어요. 일단은 제가 매 시즌 개막전은 항상 다 봤던 것 같고, 현장에서 한 거의 10년 동안 여자 프로농구를 90% 이상 다 경기장에서 봤던 것 같은데, 일단 오늘은 이번 시즌은 제가 오늘 근무가 아니었기 때문에 집에서 편하게 기사에 대한 부담을 갖지 않으면서 경기를 봤습니다. 일단은 사실 이게 매경기 이거를 이렇게 제가 뭐 분석을 하거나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, 일단 집에 오늘 있었기 때문에 한번 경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접전과 연장까지 가면서 어쨌든 간에 양팀이 개막전부터 치열한 승부를 펼쳤다라고 포장은 됐지만 사실 양팀 다 아쉬운 경기였다고 생각을 해요. 두 팀 다 지금 전력은 리그 상위권은 아니죠. 현재 갖고 있는 팀의 전력을 평가할 때는 상위권 전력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듭니다. 근데 이런 팀들은 한번 경기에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 상당히 힘들거든요. 신한은행은 오늘 그 전반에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못 살렸고, KB도 4쿼터에 10점 차 이상 도망가면서 아, 이건 KB가 경기를 가져가는구나 싶었는데 그 기회를 못 살렸죠. 전력면에서 서로 이제 큰 차이가 나는 팀이 아닌 그 신한은행과 KB였는데 오늘 상황에서는요. 그런데 리바운드가 17개 차이가 났다. 그렇게 리바운드를 뺏긴 팀도 문제고, 리바운드를 그렇게 많이 더 잡았는데도 2차 연장까지 간 팀도 사실은 문제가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어쨌든 간에 신한은행은 이겼기 때문에 홈 개막전에 대한 부담을 일단 떨쳐냈고요. KB가 좀 더 내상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. 양 팀은 이 경기 이후에 신한은행은 이제 3일날 삼성생명, 7일날 우리은행이란 게임이 있고, KB는 4일날 우리은행, 6일날 삼성생명이란 게임이 있습니다. 대진상 뒤에 있는 두 경기가 좀 더 힘든 경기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 경기를 질 경우에 사실 양팀 모두 3연패도 좀 고민해야 되는 일정이었거든요. 물론 경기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. 뭐 뒤에 있는 팀들이 전력면에서 강하다고 해서 반드시 그 팀들한테 진다는 얘기는 아닌데, 그런 면에서 조금 부담이 있는 경기였는데 KB 입장에서 조금 더 어려운 결과를 받아들게 됐다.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늘 일단 신한은행은 유승희 선수가 선발로 나섰죠. 연습 경기도 거의 안 뛰었고 복귀 후에 훈련도 선수단이랑 따로 진행을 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발로 내세웠다는 건 그만큼 신한은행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유승희 선수가 꼭 필요하다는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 26분 49초 뛰면서 5점 3리바운드 2어시스트. 일단 기록이 안 좋았다, 오늘 부진했다 이걸 떠나서 그냥 유승희 선수가 뭔가 직접 시도하는 횟수 자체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던 경기였거든요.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비시즌 내내 중심적으로 호흡을 맞췄던 주축들 선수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유승희 선수는 거의 맞춰가는 느낌? 오늘은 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비중을 당연히 조금씩 늘려야겠지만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. KB는 오늘 전반 그리고 4쿼터 막판의 상황을 보면은 확실히 좀 나타났는데 강이슬이 안 될 때 혹은 강이슬이 없을 때 어떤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냐. 연습 경기 때도 KB가 이런 모습이 좀 있었거든요. 다른 선수들이 득점이 계속 나오고 있어도 강이슬이 터지지 않으면은 공격 실마리를 제대로 풀지 못하는 모습들이 좀 있었어요. 이 부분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전반 내내 좀 그런 모습이 나왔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강이슬 선수가 오늘 1쿼터에 무득점이었죠. 득점도 없었지만 슛 시도 자체도 2개밖에 없었어요. 2쿼터 2분 지나서, 그러니까 한 경기 시작 12분 정도 지나서 첫 득점을 성공했는데 2쿼터에도 1쿼터에 비해서 공격은 더 많이 가져갔지만 6득점에 그쳤습니다. 그렇다고 강이슬 선수가 좀 이렇게 수비한테 묶이면서 혹은 그렇게 수비를 더 끌고 가면서 그 외에 다른 상황에서 좀 파생되는 공격을 만들었느냐, 일단 그 부분도 좀 아니었거든요. 결국 강이슬의 슛이 들어가고 득점이 돼야지 강이슬로 인해서 파생되는 공격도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지금 KB의 상황이다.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팽팽한 흐름에서 먼저 치고 나간 건 신한은행이었죠. 선수 교체 후에 KB가 초반에 한 번에 흐름을 내줘버립니다. 비슷하게 가고 있다가 교체하면서 엄서희 선수가 좀 이렇게 수비에서 좀 허점을 드러냈죠. 바로 들어오자마자. 근데 이때 흐름을 내주면서 전반 내내 그만큼의 공백을 계속 끌려간 원인이 됐거든요. 교체로 투입된 강계리 선수한테 계속 당하면서 흐름을 내줬습니다. 이때 투입되자마자 강계리 선수한테 좀 기를 살려주면서 오늘 경기 내내 강계리 선수가 역할을 해나가는데 좀 원인이 됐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 강이슬 선수가 원래 좀 식스맨으로 투입이 됐을 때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좀 팀에 활력을 넣는 선수긴 하지만 지금 KB 전력을 놓고 봤을 때 벤치에서 들어온 선수한테 기를 살려주면은 좀 경기를 풀어가기가 좀 어렵다. 오늘 강계리 선수 활약 정말 좋았는데 사실 이렇게 꾸준히 강계리 선수가 오늘 같은 플레이를 보여준다면은 유승희 선수가 좀 올라올 때까지 신한은행의 앞서는 어느 정도 좀 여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다음 경기 윤예빈이 없지만 앞선에서 KB보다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 삼성이기 때문에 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강계리 선수의 오늘 플레이는 상당히 고무적인 모습이었고 식스맨으로 나오는 선수, 사실 유승희 선수가 좀 초반에 선발로 나왔지만 활기찬 모습 보여주지 못했고, 그리고 이 타이밍에 김소니아 선수가 초반에 파울 3개를 보면서 나간 상황이었는데 이때 식스맨으로 들어온 선수의 기를 살려주면서 경기 분위기를 뺏겼다. 좀 전력면에서 상대보다 여유 갖고 있는 팀이 아니라면은 상당히 중요한 흐름인데 여기서 흐름을 내주면서 KB는 오늘 경기를 좀 어렵게 가져가는 원인이 됐다라고 봅니다. 일단 KB의 전반을 보면요. 1쿼터 종료 6초를 남기고 최희진 선수가 득점을 올렸죠. 근데 그리고 거기서 득점을 하고 그냥 그게 마지막 공격이 됐어야 되는데 그 다음 강계리 선수한테 버저비터를 맞고 끝났습니다. WKBL에서 보통 한 선수가 볼을 몰고 넘어와서 마무리하는 데까지 기본적으로 4초 이상이 필요하거든요. 남자 농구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속공이라는 부분이 선수가 치고 넘어왔을 때 2, 3초 남겨놓고 찬스다 싶은 상황에서의 슛을 올려놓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지금 6초, 제가 아까 4초 정도 필요하다고 했죠. 수비가 어느 정도 제어만 해준다면은 6초를 남기고 있는 상황에서 coast to coast 플레이로 플레이를 하는 건 솔직히 쉽지 않아요. 근데 강계리 선수가 그냥 혼자 몰고 와가지고 슛 찬스를 잡아서 노마크 슛을 던져가지고 줄 수 있게 한 거. 수비 집중력에 KB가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죠. 이 흐름을 내줬을 때 KB가 1쿼터 그리고 2쿼터까지 정말 흐름이 안 좋았어요. KB의 모습이. 신한의 속도를 못 따라갔는데 박지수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5대5 농구를 맞춰서 경쟁력을 가져가기가 지금 KB가 그렇게 강한 건 아니거든요. 그러면은 KB도 신한은행이 좀 속도전을 펼칠 때 밀고 올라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신한은행의 트랜지션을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죠, 초반에. 그리고 경험이 없는 선수들도 아닌데 영리한 수비를 못하면서 파울을 범했고요. 그리고 수비 리바운드를 놓치면서 분위기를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집중력도 떨어졌어요. 공격에서 이지 샷 놓치고 야투 안 들어간 후에 리바운드 못하고 백코트 늦고 우왕좌왕하고 수비 리바운드 때 박스 안 되고, 이거는 하위권 팀들이 경기 질 때, 그러니까 소시 좀 이렇게 얘기하죠. 자멸한다고 말할 때 나오는 그 패턴인데 1쿼터 막판부터 2쿼터까지 KB는 이런 모습을 쭉 보여줬습니다. 전체적으로 리바운드 17개, 오늘 경기 내내 17개를 뺏겼는데, 더 많이 뺏겼는데 그 압도적인 리바운드 열세거든요.
신한은행이 투지가 강하고 적극성과 운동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은 팀이에요. 근데 높이가 좋은 팀은 아닙니다. 이런 신한은행을 상대로 17개의 리바운드를 뺏겼고 공격 리바운드를 21개나 내줬다. 한 경기만으로 평가할 수는 없지만 KB는 이런 형태의 농구가 계속되면요, 그 어느 팀을 상대로도 리바운드 경쟁력을 가져갈 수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. 이 부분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 지점이 오늘 신한은행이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였거든요. 이 부분이. 근데 신한은행이 도망가지 못해요. 이지슛을 놓친 것도 있겠지만 저는 외곽슛이 정말 터지지 않은 것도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신한은행이 오늘 3점슛 27개 던져서 6개 성공했습니다. 22.2% 성공률인데 전반에는 12개 중에 2개만 들어갔어요. 3점슛이 좀 어려운 상황에서 던진 슛도 있었지만 대부분이 슛 기회였거든요. KB의 외곽 수비가 그렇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근데 정말 필요한 한 방이 안 들어갔어요. 신한은행이 2쿼터 3점 찬스 6개 중에서 5개를 놓쳤는데 그 중에 한두 개만 들어갔어도 전반의 흐름은 완전히 넘어갔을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되면서 KB가 좋지 않은 경기 내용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따라갈 수 있는 빌미를 계속 줬다라고 봐야겠죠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도 신한은행이 정말 상대의 숨통을 끊어놓을 수 있을 때 그렇게 못하는 모습, 아직 좀 만들어가야 될 게 많다는 점이 드러났다고 보입니다. 역전 후에 이제 4쿼터에 추격할 때 김진영 선수가 3점 2개 막 놓치는 상황도 있었는데, 이런 거 포함해서 그렇다고 몇 개, 정말 먼 거리에서 던진 슛 몇 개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무리한 3점 슛을 많이 던졌다는 생각은 들지 않거든요. 사실 거기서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떠나서 거기서 안 들어가면은 신한은행이 할 수 있는 농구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런 농구를 해야 되는데 이 성공률은 분명히 좀 올려줘야 된다. 정말 필요한 상황에서 3점 슛에 들어가 줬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, 신한은행 연습 경기 때 정말 3점 슛이 폭발적으로 터지기도 했고 그걸 많이 준비하는 모습도 있었는데 팀 3점 슛 성공률이 기본적으로 30%는 돼야지 되는 부분. 사실 그 정도가 되더라도 3점 슛 위주의 농구라는 거는 좀 도박에 가깝거든요. 예전에 한번 KB스타즈가 과거 박지수 선수 들어오기 전에 양궁 농구를 할 때 그때 당시 서동철 감독이 했던 얘기는 그 KB 감독이었죠. 그 당시에 팀 3점 성공률이 35% 정도는 돼야지 이런 농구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 면에서 신한은행이 똑같은 색깔을 가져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3점 성공률은 좀 더 높여줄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KB는 반대로 오늘 경기에서 강이슬이 살아나야 하고, 또 강이슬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수비에서부터 뭔가를 잡아가기보다는 공격이 돼야 수비도 된다는 걸 좀 증명했다. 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 강이슬이 터지면서 내외가 공략이 다 되니까 뭐 수비가 따라 나오든 좁아지든 다른 선수들은 공격 기회가 생겼어요. 그리고 그걸 오늘 김소담 선수가 정말 잘 활용을 하면서 3쿼터, 4쿼터 초반까지 KB가 갑자기 분위기를 바꿔서 경기를 몰아붙였죠. 또 이렇게 좀 공격에서 흐름이 타니까 이 시점에서의 리바운드는 KB가 오히려 신한은행하고 좀 더 대등하던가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솔직히 얘기하면은 전반 끝나고 나서 흐름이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었던 거를 강이슬이 살아나면서 3쿼터에 다 이제 승부를 뒤집고, 그리고 10점 이상 4쿼터에 도망가는 것도 결국 강이슬이 본인의 능력을 보여준 게임이었습니다. 근데 결국 강이슬이 빠지면서 강이슬 선수가 수비가 약하다, 강이슬의 수비가 약점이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워낙 그 강이슬 선수가 플레이를 주전으로 나오면서 좀 게임을 뛰기 시작했던 초년차 때 그 시기에 좀 이미지가 여전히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수비가 정말 뛰어난 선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수비가 아주 떨어지는 선수는 아니거든요, 사실. 수비에서도 많이 는 부분도 있고, 팔이 길어서 스틸이라든가 상대 공 컨테스트, 그리고 높이가 있기 때문에 상대한테 어느 정도 수비에서도 좀 위협을 줍니다. 리바운드도 많이 늘었고요. 근데 강이슬이 빠지면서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KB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고, 뭐 연장에서 김민정까지 나간 상황에서는 뭐 버틸 수 있는 기반이 없어졌다고 봐야죠. 강이슬 오늘 3점슛 4개 포함해서 19점 넣었고요. 3점 성공률은 50%였습니다. 전반에 부진했지만 한번 감 잡으면 정말 무서운 선수라는 걸 증명을 했어요. 뭐 KB는 오늘 경기를 패했는데 뭐 그걸 떠나서 김민정 선수의 분전도 있었지만 김소담 선수가 13.7 리바운드 6어시스트 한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박지수 선수가 돌아오면은 더 무서워질 팀이라는 거는 분명하다라는 거를 나타내주긴 했죠. KB가 만약 하위권으로 쳐져서 플레이오프 마지노선인 4위 팀에게 한 2경기에서 3경기 정도 끌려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박지수 선수가 복귀하게 되면은 그 정도 경기차를 따라잡는 거 뭐 한 라운드면 충분하거든요. 근데 뭐 작년까지 뭐 박지수 없으면 뭐 할 수 있어 라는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정말 이건 의미 없는 얘기다. 버젓이 박지수가 있는데 없을 때의 가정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은 박지수가 오면이라는 가정이 의미가 없죠. 일단 그 부분은 박지수가 온 다음에 생각해도 될 것 같고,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 전까지 순위 싸움을 가져갈 수 있는 경쟁력에 최소한은 지킬 수 있는 결과를 유지해야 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KB 같은 경우에는 허예은 선수가 양팀 통틀어서 가장 많은 시간 뛰었어요. 46분 12초. 3점슛 3개 포함해서 17.5 리바운드 5어시스트 4스틸. 박지수 없이 뭐 할 수 있냐라는 말을 들었던 그런 평가절하를 받을 그런 선수는 아니라는 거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다만 오늘 경기에서 그냥 허예은 선수 좀 두 가지 부분에서 좀 치명적이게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, 우선은 4쿼터 58대 49 리드에서 이 허예은 선수가 3점 슛을 성공하면서 61대 49로 도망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신한은행 공격에서 공격권을 가져왔어요. 여기서 한 골이었으면은 뭐 경기가 끝나는 타이밍이었죠. 진짜 딱 승부를 끝내는 타이밍이었는데, 그때 볼을 몰고 넘어오던 허예은 선수를 볼을 뺏으려고 뒤에서 신한은행의 수비가 들어와요. 근데 그 한 번은 안 뺏겼어요. 안 뺏기고 넘어왔는데 그 뒤에서 수비가 또 오는데 허예은 선수가 그걸 모르고 공을 뺏깁니다. 그리고 그걸 반대로 속공을 맞아서 한채진의 3점 슛이 나오면서 경기 점수차가 좀 줄어들었죠. 이게 최소한 플러스 마이너스 봤을 때 플러스 2가 되게 마이너스 3이 됐으니까 KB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5가 된 순간이었거든요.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쉬웠어요. 뒤에서 수비가 오는 거 좀 더 살피는 게 조심성이 필요했다고도 생각이 되고, 팀 동료들도 뒤에서 수비가 온다는 걸 좀 얘기를 해줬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이 순간이 사실 KB는 공격이 성공하지 못했더라도 그렇게 쉽게 3점을 맞지 않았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여기에서 어쨌든 신한은행의 마지막 선고를 내릴 수 있었는데 그걸 못하면서 연명을 시켜줬고, 강이슬이 뜻하지 않게 오반칙으로 나가면서 신한은행이 완전히 살아나게 흐름을 만들어줬다라고 봐야겠죠. 뭐 역전당한 후에도 마지막에 KB가 공격권을 가졌을 때 허예은 선수가 돌파를 잘했죠. 그래서 김소년 선수한테 파울을 얻어냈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자유투 넣었으면은 두 개 다 넣었으면은 끝났을 게임인데 이 부분이 아까웠죠. 허예은 선수가 사실 중요한 경기, 중요한 순간에서 자유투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나오거든요. 허예은 선수 작년 자유투 성공률 80%로 그 예전에 60%대였던 거에서 많이 올라갔어요. 많이 올라갔는데 작년 플레이오프 2차전이라던가 중요한 상황에서 좀 이 자유투를 놓치는 경향이 나오는데, 이게 만약에 트라우마가 되면은 상당히 본인에게도 팀에게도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. 작년 뭐 대비해가지고 허예은 선수에게는 이제 허예은 선수는 볼 잡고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날 거기 때문에 자유투를 얻는 상황도 분명히 늘어날 거거든요. 상대가 허예은에게 파울을 하는 것도 좀 부담스럽다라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됩니다.
일단은 또 허예은 선수가 뭐 자유투 상황도 자유투 상황인데 자유투를 떠나서 사실은 뭐 파울을 얻어냈지만 그것도 바스켓 카운트로 연결을 했어야 되는 부분이었죠. 그런 부분에서 허예은 선수가 오늘 정말 잘해줬는데 이 두 장면 중에 한 장면만 놓치지 않았다면은 KB가 4쿼터 안에 승부를 끝낼 수도 있었다. 전반에 정말 안 좋은 흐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볼 수 있고, 일단 그 허예은 뭐 연장 가서도 KB가 2차 연장까지 가면서 정말 잘 싸웠어요. 잘 싸웠는데 저는 2차 연장까지 간 것 자체가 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또 그게 신한은행에 좀 부담은 있었겠지만 뭐 홈 개막전에 대한 부담은 있었겠지만 신한은행이 아직 강팀으로 올라섰는데 넘어서야 될 단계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, 강이슬이 퇴장당한 후 3분 50초 동안 KB의 경기 자체를 딱 보면은 아, 시간이 가면 갈수록 KB가 할 수 있는 건 없구나라는 답이 나와버렸거든요, 그때. 좀 이게 좀 아쉽죠. KB가 좀 다른 것들, 좀 유기적인 것들이 오늘 경기장에서 잘 안 나왔다는 얘기죠. 그런 면을 볼 때 허예은이 자유투를 놓치는 순간 사실상 KB는 오늘 경기를 진 거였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2차 연장까지 갔지만 그거는 정말 연명? 조금씩 시간을 늘리는 것. 그 이상의 의미는 없었다, 결과적으로. 일단 내용 면에서도 뭐 2차 연장에서도 패했는데 거기서 뭐 덜 따라잡아서 3차 연장 갔으면 뭔가 할 수 있었을까. 점점 오히려 신한은행에게 유리한 상황이었죠. 그럼 마지막으로 좀 신한은행 보면은 김소니아 선수 이적 첫 경기에서 부담이 있었을 텐데 42분 19초 뛰면서 23점 16리바운드 했습니다. 수치도 중요하지만 연장 승부처에서 결국 득점을 해줬다는 거, 뭐 이 부분에서 좀 에이스 역할을 찾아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파울 관리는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KB는 박지수 선수가 있을 때도 파울 트러블에 걸린 상대 선수를 집중 공략해서 오반칙으로 내보내는 플레이를 잘 못했어요. 뭐 이유를 잘 모르겠지만 몇 년째 그걸 잘 못합니다. 사실 그걸 제일 잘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미스매치 이용해가지고 상대 스위치를 만들어서 뭐 그런 플레이를 만들기 정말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잘 안 됐거든요. 근데 그런 KB를 상대로 초반에 파울 3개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까지 파울 관리가 된 건 아닐까. 반대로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. 파울을 1쿼터에 3개를 하고 마지막까지 파울 관리가 잘 됐지만 그냥 파울 관리가 잘 됐다라기보다는 이런 상황, 이런 게 정말 상대가 약점을 보였을 때 그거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것. 이 리그에서 최강인 팀은 정말 우리은행이 독보적이잖아요. 그런 부분은. 만약에 그런 팀이었다면은 김소니아의 이런 파울의 약점, 김소니아가 과연 끝날 때까지 코트에 서 있을 수 있게 만들었을까? 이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죠.
어쨌든 오늘은 파울 관리가 그렇게 어려운 상대가 아닌 KB였다. 물론 강이슬이 있긴 했지만 그래서 파울 관리의 미션이 어렵진 않았을 텐데 그 부분에서 김소니아 선수가 좀 더 조심성, 그래서 사실 수비 적극성을 가져가야 되는데 조심해야 된다. 좀 앞뒤가 안 맞긴 한데 최대한 파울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하는 게 필요할 거다. 일단은 김소니아가 이 팀에서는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니까요. 공격적인 부분에서 뭐 4쿼터 마지막 득점, 강계리 선수도 그랬지만 그 4쿼터나 연장 1차 마지막 상황에서 득점을 못 올려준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경기를 이기는 데는 김소니아 선수의 결정적인 득점이 있었으니까 그 부분에서는 자기 역할을 했다고 보지만 파울 관리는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김진영 선수가 인상적이었는데 뭐 강계리 선수 워낙 잘했으니까 강계리 선수 아까 언급한 걸로 빼고 넘어갈게요. 김진영 선수 인상적이었는데 19점 13리바운드 3어시스트. 중요한 순간에 3점 안 들어간 거 있지만 뭐 그것까지 다 바라면은 너무 욕심이 아닐까 싶고요. 무엇보다 오늘은 김진영 선수가 파울 관리가 잘 됐다는 거. 파울 관리 잘 되면서 투지 있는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더블 더블 잡아줬고 뭐 이런 플레이를 했다는 거. 워낙 KB와 경기를 할 때 좀 전투력이 높아지는 선수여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긴 했겠지만 뭐 이어지는 경기에서도 김소니아 선수와 더불어 이렇게 김진영 선수가 더블 더블을 기록했는데 김진영 선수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은 신한은행이 조금 더 나은 경기를 펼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오늘 경기는 뭐 좀 이렇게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. 오늘 집에 있다 보니까 컨텐츠가 너무 천편일률적이고 하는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부분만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경기 양팀 뭐 초반의 경기력 그리고 야투분에서 아쉬움이 나오는 거는 아무래도 시즌 개막했을 때는 대부분의 팀들한테서 나오는 부분이니까 좀 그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 좀 지나갈수록 본인들이 비시즌 연습을 통해서 만들었던 그리고 준비했던 것들을 좀 시즌 경기에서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경기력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더 좋은 경쟁력을 가지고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결과만 놓고 봤을 때는 좀 오늘처럼 재밌는 경기, 연장 접전이라던가 뭐 이런 경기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더 선수들과 감독들은 힘들겠지만 그리고 현장에서 기사를 쓰는 기자들도 마감하기 힘들기 때문에 많이 힘들겠지만 좀 그런 경기 많이 나오면서 팬들한테 많은 볼거리를 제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제가 현장 갔을 때 말고요. 제가 현장 갔을 때는 좀 기사 빨리 마감할 수 있는 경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네, 뭐 다음에 또 시간 되면은 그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좀 그런 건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골밑슛 약간 이지 샷 이런 것들 한두 개 더 넣었으면 사실 오펜스 리바운드를 많이 잡은 거에 비해 그거를 골로 연결시키지 못한 게 좀 많았잖아요.
그 음, 그러니까,
그래서 좀 거기에서 원래 더 벌릴 수 있었었는데 전반을 5점밖에 못 이기고 끝낸 거는 그런 골밑슛이 컸던 것 같아요.
음,
그럴 순 있죠. 근데 저 느낌에는 그러니까 이제 현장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오늘이 개막전이다 보니까 애들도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았고 우선은 1쿼터까지만 보더라도 좀 다들 긴장감이 되게 높았던 것 같아서 그렇기도 했고 또 하나는 좀 소니아가 되게 무리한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음,
소니아의 원래 플레이 스타일이 우리은행에서도 그런 거가 한두 차례 있을 때마다 위 감독님은 되게 눌렀잖아요.
음,
못하게끔. 근데 반면에 구나단 감독님은 그냥 괜찮다 잘한다 하니까 막 3점 두 발, 두 발, 세 발 뒤에서 막 던지니까 아, 이럴 때 굳이 이렇게 쏴야 되나? 이런 생각은 했지. 맞아요. 그냥 전반까지만 해도 되게 답답한. 내가 케이비스타즈 연습 게임 보러 갔을 때만 하더라도 물론 케이비가 막 엄청 잘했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짜여진 움직임이, 그러니까 프리랜스로 잡힌 움직임이 딱 있다 느꼈거든요. 근데 그런 거에 비해 오늘은 이도저도 안 되는 초반에는 그런 게 많이 보였어요. 근데 그게 강이슬 쪽에서 확실한 득점이 안 나오니까 아웃넘버가 안 됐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더 그렇게 뻑뻑해 보이는 느낌이 든 게 아닐까? 근데 그래도 외곽하고 외곽을 많이 던지는 팀이다 보니까 외곽도 견제해야 되고 골밑도 견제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뭔가 완벽한 찬스가 나온 게 아닐까?
음,
왜냐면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게리가 이제 마지막에 막 아름이한테 골밑으로 찔러주고 막 이런 것도 좀 아니 여기 이렇게 좁은 데서 이렇게 확실한 득점이 나온다고? 이런 거는 결국엔 외곽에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확실하게 서 있었기 때문에 수비가 갈 길을 잃은 거잖아.
전화가 또 있으면 안 되는 겁니까?
아니 전화 두 개 있지 않아요? 세 개예요?
<laughs> 한 10개까지 있어도 되지 뭐.
왜요? 뭐 이렇게 비밀이 많아?
<laughs> 지은 죄가 많아서. 왜 이해하는 거야, 그거를. 이 말을.
그래, 그렇게 말하니까 공감이 돼가지고. 제 보이스 막 함부로 사용하지 마세요. 초상권이 있습니다. 저 신고할 거예요, 유튜브.
영상, 여, 영상에 잘 사용할게요.